자, 안녕하십니까. 올댓스탁TV의 박정석 전문가입니다. 자, 이틀 연속 시장이 급등하면서 이 시각 현재 코스닥 3%가 넘는 흐름들 만들어내고 있고요. 자, 코스닥 시장도 간만에, 정말 간만입니다. 자, 1.3%대 지금 올라와 주면서 지난 화요일 날 장중에 뭐 저점을 기록을 했었던 부분들, 자, 그 이후로 이제 좀 시장이 밀리지 않고 회복을 좀 해주는 흐름으로 좀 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 시장이 일단 어떤 종목으로 지금 시장 강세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그 시장 흐름, 자, 그리고 자, 오늘 제가 특급 종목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급 종목. 자, 시장에서 뭐 차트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뭐 종목을 갖다가 발굴하는 것이 아니라, 제일 확실한 건 뭘까요? 종목이 간다라고 했을 때 가장 확실한 것은 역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수급과, 그 다음에 이제 수급이 붙기 위해서는 어떤 재료가 있어야 되겠죠. 그 재료가 맞물려졌었을 때 그때 이제 종목 주가는 움직이기 시작을 할 것이다. 자, 그 종목을 제가 조금 있다가 잠시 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현재 오후 2시 30분이에요. 자, 오후 2시 30분 시장 상황 한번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현재 어떤 섹터들 또 특징적인 움직임이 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섹터별로 한번 볼까요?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물론 뭐 지금 현재 아직은 뭐 크게 올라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아침에는 마이너스였다가 지금 현재는 약간 강보합권에 지금 위치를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위쪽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아마 좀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은, 자, 오늘은 어때 종목들 다 빨간불이죠. 오늘 뭐 하락한 종목이 별로 없어요. 오늘 뭐 하락한 종목이 양시장 합쳐가지고 한 200여 개. 자, 이거 며칠 전만 하더라도 상승 종목이 200개, 하락 종목이 1800개였었던 것을 생각하면은, 지금 이 시장은 굉장히 지금 빨리 회복을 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제가 볼 때는 많이 안정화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자동차, 뭐 건설, 철강, 조선, 기계, 그리고 뭐 제약바이오까지 지금 안 오르는 이러한 그 섹터가 없을 정도로 거의 지금 현재 지금 대부분의 섹터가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고, 한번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뭐 다시 한번 보면은, 지금 거의 다 지금 빨간불이죠. 지금 신한지주랑 SK텔레콤만 좀 파란불이고, 코스닥으로 가면은 지금 SK머티리얼즈만 지금 빠지고 나머지는 다 지금 현재 지금 강합니다. 자, 지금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는 SK머티리얼즈, 오늘 그 소재주들이 약했어요. 장 초반에 소재 관련 종목군들. 원래 소재 관련 종목군들이 어제 굉장히 강했었죠.
바로 이제 그 탈일본, 이제 국산화라고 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소재도 이제는 국산화하자. 그래서 이제 국내 그 소재업체들 주가가 굉장히 지금 최근에 강했었었는데, 근데 이제 오늘 그 뉴스가 오늘 뭐 시장이 좀 급등하는 뭐 이유가 되기도 하겠지만은, 자, 일본에서 이제 그 수출 규제했었던 지금 이 소재 부분들 있죠. 뭐 이것에 대해서 뭐 수출을 이제 뭐 허가를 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래서 그동안 많이 빠졌던 종목들하고 시장이 지금 같이 결합이 되어가지고 급등을 하고, 그동안 이제 반사 이익, 수혜를 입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 이슈를 가지고 올랐던 소재주들이 오늘 일제히 지금 꺾이는 흐름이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특징적인 흐름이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특징적인 흐름이 뭐가 있냐면은 바로 이제 후성이에요. 후성. 자, 후성이 지금 그 재료가 나와주면서 지금 26% 거의 뭐 한 상한가를 갈 정도로 지금 굉장히 지금 세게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데, 자, 후성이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지금 그 이유, 지금 재료라고 하는 부분들, 자, 이것이 지금 바로 지금 주가 상승의 지금 강력한 재료로서 지금 모멘텀으로 지금 작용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성이 지금 움직이다 보니까요, 다른 그 소재 관련주들 있죠. 다른 소재 관련주들도 뭐 플러스로 돌아선 종목도 있지만은 지금 뭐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다 하더라도 낙폭을 보니까 많이 좀 줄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대표적인 그 소재 관련주 솔브레인이죠. 솔브레인. 자, 솔브레인도 지금 이 시각 현재 4%. 자, 오늘 뭐 장중에 굉장히 변동성이 커요. 밑으로는 뭐 마이너스 거의 한 6%까지 빠졌다가 지금 현재는 지금 한 4%대인데 또 장중 한때는 8%까지 올라갔었고요. 어제 급등했던 종목이 동진이어서 동진, 동진쎄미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진쎄미켐도 지금 보니까 플러스로 반전. 아까 좀 하더라도 제가 장중에 10%까지 빠지는 걸 봤었는데, 지금 그 저점 대비 지금 10% 이상 올라와 준 거죠. 자, 동진쎄미켐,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보셨던 뭐 SK 그 머티리얼즈 뭐 이런 종목들, 또는 뭐 일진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도 지금 많이 지금 현재 올라와 주고 있고요. 자, 경인양행도 뭐 현재는 마이너스이긴 하지만은 장중한 때는 마이너스 한 10%까지 빠졌던 종목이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 4%대까지 지금 굉장히 지금 낙폭을 많이 좀 줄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재 이 시각 현재, 자, 오후장의 특징은 바로 이제 소재 관련 종목군들이 지금 다시 한번 장 초반에 비해서 전약 후강으로 진행되면서 굉장히 지금 현재 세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수급을 한번 볼게요. 예, 좀 수급을 한번 보면은 일단 지금 코스피 시장을 이제 보게 되면은 지금 그 외국인들하고 지금 기관들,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지금 그 매도를 지금 현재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인데, 자, 기관 매도는 좀 많이 줄었습니다. 많이 줄어가지고 지금 다시 지금 매수로 지금 돌아서는 지금 현재 지금 흐름으로 진행이 지금 되어주고 있고요. 하지만 외국인들이 이 시각 현재는 1,600억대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데, 자, 외국인들이 지금 그 오늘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일 연속 매도, 지금 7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고, 그래도 이제 매도의 강도가 지난 그 화요일까지보다는 그래도 좀 많이 좀 줄어드는 흐름으로 좀 갑니다. 자, 코스닥은 뭐 사실 좀 뭐 특별히 뭐 끌어올리는 주체는 없어요. 얼마 전에 뭐 외국인들, 제가 이제 요 부분을 갖다가 그 숏커버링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자, 오늘은 일단 외국인들이 또 최근에 들어왔었던 어떤 매수, 저 바닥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어제 오늘 좀 올라오니까는 다는 아니지만은 또 일부는 좀 이익을 실현하는 흐름으로 일단 좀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지금 현재 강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가. 제가 아침에 오늘 그 화장품주들이 급등했다고 말씀드렸었죠. 오늘 화장품주들이 굉장히 강하다. 화장품주의 강한 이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일본 불매운동의 여파입니다. 화장품도 지금 일본 화장품이 지금 굉장히 지금 그 강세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일본 화장품을 쓰지 않고 국산 화장품을 쓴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그 주가에 영향을 주면서 오늘 화장품, 뭐 코리아나 한국 화장품 제조, 그리고 뭐 한국 화장품이라든지 뭐 코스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지금 굉장히 지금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었던 소재, 자, 후성. 자, 후성이 지금 현재 굉장히 지금 센 흐름으로 가고 있다. 반면에 오늘 지금 약한 종목이 바로 이제 이 불매운동, 시장이 빠져야지만 올라가는 종목군들인데, 지금 시장이 급등하다 보니까는 지금 이 효과, 이 부분이 지금 희석되는 겁니다. 희석되다 보니까는 지금 보시면은 뭐 깨끗한 나라라든지 하이트진로 홀딩스, 그리고 뭐 CJ 시푸드, 어제 급등했던 뭐 이월드, 모나미, 모나리자 등등등등, 이런 종목들이 지금 대부분 지금 약한 흐름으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이들 종목들이 가려고 한다면은 어떤 시장 상황이 만들어져야지 갈까요? 바로 시장이 빠져야죠. 시장이 빠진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또 무역전쟁이 막 불거지면서 거기에 따른 또 수혜 부분들이 이제 부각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아마 움직일 거다. 근데 지금 보니까 낙폭을 그 확대를 하기보다는 그래도 지금 정도에서는 낙폭이 어느 정도는 진정되는 흐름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뭐 신성통상도 지금 보니까 대표적인 대장주였었죠. 신성통상, 유니클로 대항마. 그래서 장중 한때는 몇 프로까지 빠졌었냐면 12%까지 빠졌어요. 마이너스 12%까지 빠졌다가 현재 6% 빠지면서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지금 다시 한번 지금 시위를 좀 하듯이 현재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빤스, 빤스죠, 빤스. 빤스면 어떤 종목입니까? 우리 뭐 BIC, BYC도 있는데 역시 이 방울 두 개, 쌍방울이죠. 자, 쌍방울도 어제 오늘 지금 이틀 연속 조정 이후 일단은 좀 어느 정도는 또 지지력을 지금 현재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오후장이 좀 간단하게 좀 시장 상황을 좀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했었던 특급 종목, 특급 재료, 자, 요런 그 부분들을 봤을 때 어떤 과정으로 주가가 움직일 것인가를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종목부터 일단 제가 깔게요. 근데 이 종목을 먼저 말씀을 드리기 앞서 가지고 한 종목 더 먼저 말씀드린 다음에 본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동성화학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동성화학. 자, 이 종목은 지금 그 주봉상에서 이제 보시면은 이 종목도 이제 다른 여타 종목들처럼 굉장히 많이 빠졌던 종목입니다. 예, 동성화학. 뭐 이름만 딱 뭐 우리가 이제 본다 하더라도 아, 뭐 이 종목은 뭐 화학주구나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뭐 판단을 할 수 있는 지금 이름을 지금 현재 갖고 있죠. 석유화학 관련주. 그래서 동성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 신발 쪽, 그러니까 신발창용 폴리우레탄, 그 다음에 뭐 합성 피혁용 뭐 폴리우레탄 수지, 뭐 이렇게 뭐 국내 최초로 뭐 멜라민 폼을 갖다가 뭐 개발에 또 뭐 성공을 했다라고 하는데, 뭐 최대 주주는 동성코퍼레이션이고, 뭐 또 뭐 여타 뭐 주주들 이제 뭐 운용사들도 지금 현재 좀 어느 정도 지금 그 이 종목을 갖다가 좀 편입을 좀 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최근에 지금 제가 한번 좀 유심히 봤더니만 주가가 안 밀렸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지금 주봉상 보신다 하더라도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라면 벌써 이 저점이 깨졌겠죠. 깨졌겠죠. 근데 지금 올해 들어서 지금 안 깨졌습니다. 견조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뭐 시장 영향 받으면서 좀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은 있긴 하지만은 지금 고점 대비 지금 6%밖에 안 빠졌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언제든지 제가 볼 때는 신고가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은 거래량. 거래가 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좀 관심을 좀 가지실 수 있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이제 소량에 한해서 좀 매수에 들어가시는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동성화학. 자, 이 동성화학. 제가 나중에 만약에 주가가 이만큼 움직였었을 때 제가 이 방송, 자, 어차피 뭐 이 유튜브 방송은 뭐 계속 지금 저장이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뭐 일부 삭제하기 전까지는 계속 좀 남아 있기 때문에 제가 증거 자료로, 자, 동성화학 지금 현재 가격 얼마? 16,300원. 8월 8일, 자, 오후 2시 42분 현재 지금 동성화학이 16,300원인데, 자, 요 가격에 지금 현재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점. 자, 요것을 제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릴 테니까는, 자, 나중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을 겁니다. 그럼 이 방송은 어떤 방송이 될까요? 예.
성지방송이 되겠죠. 성지방송. 예, 성지방송. 자, 성지가 될 겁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 지금 현재의 방송이 성지가 될 겁니다. 그런데 요거는 사실 좀 제가 뭐 짧게라고 말씀드렸었고, 본격적으로 갈 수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예. 자, 지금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차트 먼저 말씀드릴 텐데, 차트를 보면은 에이, 저게 뭐야 라고 하실 수 있는 차트입니다. 하지만 자, 정보라고 하는 부분 하고요. 그 다음에 수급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항상 예, 미리 만들어 놓지 않아요. 그리고 뭐 확실한 어떤 그 인포메이션, 정보라고 하는 부분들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이제 그런 시나리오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굉장히 지금 뜸을 많이 드립니다. 아마 지금 답답해서 지금 예, 지금 죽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은 종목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60초 후에 하면은 저 욕 바가지로 먹겠죠. 자, 지금 바로 종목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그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이럴 때 원래는 사실 좀 배경음악도 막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데, 예, 지금 이제 그런 거는 없으니까 제가 음성으로 하겠습니다. 자, 두두두두두두두 어떤 종목이냐? 짠! 하고 나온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뭐야? 차트만 딱 보시면은, 에휴, 이게 무슨 올라갈 종목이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은, 자, 이 종목의 이름은 바로 바이오솔루션입니다. 바이오솔루션. 코드 번호는 086820. 자, 이것도 제가 지금 현재 8월 8일 현재 오후 2시 44분 현재 시간 현재 주가가 22,750원인데, 자, 최근 뭐 시장하고 똑같이 움직였어요. 그리고 이 종목도 바이오 관련주야. 바이오. 제가 바이오 상당히 좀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었죠. 뭐 최근에 그 바이오 관련 종목군들 돌아가면서 그냥 얻어 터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뭐 잘 아시는 이 펙사벡의 뭐 신라젠, 그 전에 이제 뭐 HLB, 뭐 메지온, 또 최근 들어서는 뭐 코미파미니 또는 그 엑세스바이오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유양대뉴, 오늘 뭐 유양대뉴 좀 급등하긴 하지만은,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연일 얻어 터지면서 바이오주들이 그냥 완전히 지금 박살나고 있습니다. 바이오솔루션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던 이 종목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추세가 지금 뭐 무너졌다, 뭐 지금 현재 돌아서기 어렵다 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제가 한번 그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주봉을 보시면은 상장한 이래 지금 현재 뭐 최저점입니다. 최저점, 최바닥이고요. 자, 지금 이 주봉상 보시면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노란색 화살표가 떴죠. 노란색. 자, 이 신호는 자, 어떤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지금 이 신호가 떴다 라고 제가 요거는 공개를 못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현재 그 주봉상에서 자, 이 신호가 일단 나왔어요. 이 신호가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최근에 주가가 좀 움직여주고 있는데, 그럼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그리고 뭘 가지고 끌어올릴 거냐, 이걸 갖다가 이제 봐야 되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이오솔루션. 자, 어떤 회사냐? 자, 한번 쭉 읽어볼게요. 자, 줄기세포 기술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세포치료제 기술 개발 제품 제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세포치료제라든지 또는 뭐 화장품, 뭐 원료 사업 뭐 이런 부분에도 이제 좀 들어가고 있고, 또 뭐 화상 치료를 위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뭐 좀 피부 쪽이죠. 세포 그 치료제 좀 피부 쪽과 관련해가지고 인체 조직 쪽이니까, 그래서 이게 줄기세포 관련 뭐 이런 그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그 최근에 그 재료가 나왔습니다. 재료 이슈가 하나 나온 게 바로 이 카티라이프 골세포 치료제 카티라이프인데, 자, 바이오솔루션이 그 연골세포 치료제 카티라이프에 대한 임상 결과를 공개를 한다. 언제? 18일과 24일 날. 18일과 24일 날, 삼성서울병원과 경희대병원에서 이 심포지엄이 지금 발생하게 된, 심포지엄이 있는데, 심포지엄에서 이 결과를 갖다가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 지금 이 식약처로부터 품목 허가 승인을 지난 이미 4월 달에 받았고, 그래서 지금 이 연골세포, 골세포 치료제 하면은 딱 뭐가 딱 떠오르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바이오솔루션하고 상관없이 이 관절염 치료제, 최근에 이제 그 우리 뭐 주식시장에서도 뭐 상당히 큰 여파 그 영향을 나타냈었던 그 상품이 있잖아요. 그 제품이 있잖아요. 뭡니까? 인보사, 코오롱 티슈의 인보사. 인보사가 지금 굉장히 지금 뭐 어려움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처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바로 이 카티라이프가 완전 대체는 아니겠지만은 일정 정도 어떤 그 인보사를 대체를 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치료제로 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관절염과 뭐 골세포 치료제가 이것이 뭐 동일하다, 어떤 뭐 성분이라든지 효과라든지 이것이 동일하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러나 지금 이 재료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런데 이제 한번 차트를 볼게요. 자, 차트를 보시면요. 자, 요 객관적으로 딱 봤을 때 분명히 자, 이때 지난 4월 달에 72,000원 고점을 찍고 여기서 거래 터졌죠? 주가의 고점과 거래량의 고점이 일치를 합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 전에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세력들이 여기서 털고 빠져나갔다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자, 세력이 없으니까, 주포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흘러내리죠. 여기에다가 시장까지 그냥 박살나다 보니까는 바이오솔루션도 같이 이제 빠지는 부분인데, 지금까지는 그냥 여타 종목들, 여타 바이오 종목들하고 똑같고, 그렇다고 지금 현재 세력들이 지금 현재 들어와 있냐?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들어온 흔적이 없습니다.
흔적이 없는데, 제가 볼 때는 곧 참 현재 이러한 그 이슈, 재료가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들어올 겁니다. 들어오는 흔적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바로 거래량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주가는 속여도 거래량은 속이지 못한다라는 이러한 또 작전 종목들의 또 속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제가 볼 때는 뭐 들어온 흔적은 없는데 정말 정말 아주 세련된 그런 세력이라고 한다면은 흔적을 남기지 않고, 참 흔적 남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흔적을 남기지 않고 아마 들어왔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아직은 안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거는 처음부터 이제 세력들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재료 띄우고 그러면서 주가 끌어올리는 그런 시나리오가 만들어질 거란 얘기예요. 다만 언제 들어오냐 그 부분은 아직은 모르지만, 그러나 확실한 것은 재료가 있다, 이슈가 있다, 이걸 가지고 주가를 갖다가 띄우겠다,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틀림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믿을 만한 정보통에 의해서 들어온 종목이 바로 바이오 솔루션이기 때문에, 자, 한번 바이오솔루션, 뭐 지금 제가 사라는 말은 아니고요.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제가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다? 자, 22,000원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8월 8일 지금 현재 22,000원대, 자, 바이오솔루션. 자, 이 한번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장은 지수는 여전히 지금 강한 흐름으로 가네요. 자, 코스닥 시장, 자, 여차하면은 지금 뭐 600선도 이제 뭐 바로 눈앞에 보일 정도로, 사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수 자체가 지금 500선이 위협을 받았었죠. 뭐 이번 주 월요일에 540선까지 내려갔었는데, 자, 많이 올라왔어요. 오늘 제 5일선도 지금 현재 보니까 돌파를 해주고 있고, 아마 이제 600선까지는 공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물이 없어요. 그냥 무너졌잖아요. 예, 거래가 안 터지면서 무너져가지고 600선까지는 올라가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600선에서는 여기서부터 이제 좀 기술적으로 부딪히는 저항 부분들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으니까는 지수적으로는 일단 600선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제가 또 방송을 통해서 멘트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마감 시황 부분들 제가 오늘 뭐 여러 가지 시장 상황도 말씀드렸었고 수급도 말씀드렸었고 제일 중요한 건 특급 종목 공개를 해드렸었죠. 바이오솔루션, 그다음에 뭐 짧게 본다면 동성화학 정도까지 이렇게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마감 시황 올댓스탁 TV의 박정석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